이성구 TBS 대표이사 직무대행이 사직 의사를 표하면서 전 직원 해고 예정안을 결재했습니다. 서울시 출연금이 끊긴 TBS가 외부 지원을 받으려면 정관을 바꿔야 하는데 방통위가 어제 반려했습니다. 이문현 기자입니다.
TBS의 전 직원 해고 계획안입니다. 구월 임금 지급이 어려운 상황이라며 전원 해고를 통한 구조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. 해고 예정일을 다음 달 삼십일 일로 명시했습니다. 다만 방송 유지 필수 인력만 해고 제외 대상자로 통보할 예정입니다. 이성구 TBS 대표이사 직무대행은 사직 의사를 밝히면서 이 해고 계획 문건을 결재했습니다.
사회적 살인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해요. 전혀 저희는 받아들일 수 없고 이제 무효화해야 된다. 예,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.
지난 유월 서울시 출연금 지원이 끊긴 후 이백사십여 명의 직원들은 사십 퍼센트가량 삭감된 월급으로 버텨왔지만 이번 달엔 이마저도 완전히 끊겼습니다.
처음으로 이제 월급이 끊기다 보니까 너무나도 막막하고 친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못 가겠더라고요.
서울시 지원금이 끊긴 상황에서 TBS가 외부 기관에서 재원 조달을 받으려면 정관도 비영리 법인으로 바꿔야 합니다. TBS는 지난달 이 같은 정관 변경을 방송통신위원회에 허가해달라고 신청했지만 방통위는 이를 반려했습니다.
방송통신위원회가 일 인 체제로 운영되어 있어서 본건과 같은 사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검토할 수 없는 사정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외부 지원길도 막히면서 오는 십이월 TBS 주파수 재허가 여부도 불투명해진 가운데 민주언론시민연합은 TBS 폐국 위기는 일부 시사 프로그램 공정성을 빌미로 한 공영방송 장악과 탄압의 서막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.